이걸 보니까 자꾸 들으니까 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해야 되는데 돈은 없고, 그리고 이거 생각 못 하셨죠, 저거 생각 못 하셨죠 하고 자꾸 얘기하니까 너무 불안하다. 그래서 저희가 기획 의도에서 벗어난 실패가 <laughs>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거를 자, 생각하지 못한 많은 것들을 대화하고 그러면서 대책을 찾아나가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자라는 취지에서 시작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왜 옆에 사람까지? 왜냐 우리가 나이 들으면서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저는 나이 들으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아, 돈! 우리 관리자님은 돈이 <laughs> 필요하시고 저는 건강이 제일 필요하고요. 건강과 그다음에 돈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뭘까요? 아, 저는 관계라고 생각해요. 가족 관계, 친구 관계, 친지 관계, whatever. 예. 가족 관계가 돈도 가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친구 관계. 그리고 여러분, 돈과 건강과 또 하나 굉장히 가치 있는 게 있잖아요. 시간까지 있는데 같이 놀러 갈 친구가 없다면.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좀 찾고 있거든요. 약간의 시간과 돈도 쓸 수 있고, 그리고 같이 놀러 다니고 같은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훌륭한 친구가 과연 누구일까? 근데 너무너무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들에게 돈과 시간의 자유가 주어지지 않았다면 저와 놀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 계속해서 얘기해요. 지금 있는 상태로 나중에 늙어가지고 우리가 100살까지 산다면 먹고 살 게 있을까 계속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야, 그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아. 이러고 내돈내산 들으라 그러면 시큰 듣고 나서 야, 걱정만 더 쌓여. 막 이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하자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희망적으로 좀 <laughs> 바꿔보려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뭔가를 하고자 하는데 그 타이밍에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그 타이밍에 옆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저에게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오늘은 저희가 뭐 할 거냐면요. 지난주에 뭐 했죠? 내 돈의 친구와 적을 알자. 1편 했고 오늘 저희 2편 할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내용이 그렇게 큰 뭐 차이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좀 샘플을 좀 보여드리고 좀 간단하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예. 제가 화면 쉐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잘 보이세요? 내 돈의 친구와 적을 알자. 여기 작게 2라고 써 있죠. 지난주에 1을 했는데 1에서 뭐 했는지 잠깐 recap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하고 compound interest 했어요. Compound interest는 내 돈이 자라게 해야 되는데 simple interest를 받을 것인가, 그러니까 단리이자를 받을 것인가, 복리이자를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말씀드렸고, 우리 선생님께서 복리이자를 받으면 이렇게 이렇게 샘플이 됩니다 하고 훌륭한 저희가 프레젠테이션이 있었잖아요. 그거 지난주에 저가 끝나고 어떤 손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 제가 매주 들어가는데 그거 못 들어갔으니까 녹화본을 줄 수 있냐. 근데 전에는 저희가 한 거 저희가 보기 너무 민망해서 녹화본을 잘 안 드렸었는데 내돈내삶 2025는 운영자님이 저희 방송을 유튜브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뭐 화면 퀄리티나 이런 거는 좀 전문가들에 비해서 좀 조악할 수 있지만 내용은 훌륭하니까 저희가 유튜브 채널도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mpound interest가 저희한테 굉장히 좋게 작용하기 위해서 저 말씀드렸고, 그리고 나쁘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죠. 크레딧 카드 이자 같은 거. 크레딧 카드 이자가 잠깐 한눈 팔면 너무너무 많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내 돈의 친구 compound interest를 받아야 되고 시간이 있다면 너무 좋고, 예. 그리고 이자를 받아야 한다면 인플레이션을 넘어가는 이자를 받아야 한다. 인플레이션이 뭐 평균으로 뭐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뭐 3.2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저희가 체감하는 인플레이션은 훨씬 더 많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이제 질문을 하세요. Compound interest 8% 받는데, 자, let's say 10년 후에, 20년 후에, 30년 후에 내가 이만큼 모아놨다. 근데 지금의 인플레이션을 생각하면 그때는 그 돈 그렇게 별거 없는, 가치가 별거 없는 돈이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모아봤자 소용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을 저는 굉장히 많이 실질적으로 만나봤거든요. 예. 그렇다면 더더욱 저희가 모으지 않으면 가지고 있는 재산과 가지고 있는 리소스로 저희가 노후의 생활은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는 거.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 같아요. 그냥 부정적인 어떤 결과를 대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이렇게 트렌드에 따라가고 뭔가를 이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인생에서 옆에 주위에 어떤 분들을 만날 때, 안 하고 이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이유를 계속해서 찾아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놀랍게도 너무너무 잘 찾아내요. 하지만 저희는 주위에 누구를 옆에 두고 싶으세요? 되는 이유, 그리고 움직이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걸어가는 사람을 저희는 옆에 두고 싶잖아요. 저희는 그냥 그런 모임이 되고 싶어요. 예. 지난주에 그래서 compound interest하고 인플레이션 얘기했고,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적에 대해서 시간을 잘 가지고 있고 복리이자를 잘 받으면 돈이 많이 생길 텐데, 자, 그러면 마이너스 적이 되는 요소는 어떤 게 있는가? 잠깐 복습을 하자면 요런 거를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자, 복리이자로 4% 받으면 34살에 1만 불로 시작했다면 70살에 4만 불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표를 딱 보면 아, 복리이자 4%? 은행에서 복리이자 4% 주나요? 은행에서 복리이자 4%, 5%를 줄 때가 있어요. 한시적으로. 그러다가 1년, 2년, 3년이 지나면 그 이자율이 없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4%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34살부터 70까지 4%를 계속해서 개런티로 준다는 거잖아요. 찾을 수 있어요, 이런 거. 하지만 숫자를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만불이 30, 34부터 70까지 기다려서 44만 불 되는 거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아, 이러면 저축하는 게 너무, 너무 더디 자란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4% 받는 거 별로 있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요. 그럼 6% 받는 거 만불을 시작했는데 70세에 8만 불 된다니까 오케이, 4%보다는 조금 많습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제가 이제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 그리고 주식을 맹신하시는 분, 주식 투자가 되니까 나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코인이 오르면 된다. 기타 등등 기타 등등 본인의 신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 지난 10년, 20년, 30년 동안 주식으로 벌어들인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8에서 한 10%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8%를 저희가 복리이자를 평균적으로 받았다고 볼 때 34세 1만 불로 시작하면 70에 16만 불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1만 불로 시작했을 때 70세라는 긴 세월을 기다렸는데 4만 불, 8만 불, 16만 불밖에 안 됐어요가 아니라 지금 이 케이스는 뭐냐면 1만 불 넣고 그 중간에 아무것도 안 한 케이스예요. 중간에 1만 불 넣고 중간에 다른 뭐 5천 불, 2천 불, 1,000불, 100불, 한 달에 200불, 300불 넣어줬더라면 이 결과가 달라질 것이고 그렇다면 4만, 8만, 16만 이 숫자도 굉장히 많아질 텐데, 자, 그러면 우리가 내가 시간이 있고 그리고 안다면 4% 받는데 넣지 않고 8% 받는데 넣겠죠. 넣는데 문제가 뭐예요? 원금이 1만 불이었고 4만 불이 나중에 됐으니까 이자 소득이 3만 불입니다. 3만 불에 세금 내라 그러면 대충 내십니다. 8만 불이 됐는데 원금은 1만 불이었습니다. 그럼 이자 소득은 7만 불이죠. 7만 불에 세금 내라 그러면 어찌어찌 내십니다. 자, 1만 불이 16만 불 했어요. 15만 불에 tax 내라 그러면 얼마가 내죠? 한 30% 40% 나가죠. 나가죠. 그러면은 아, 돈을 모아도 소용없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 Property를 샀다가 이 property가 잘 올라가지고 나중에 팔았더니 capital gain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줄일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실은 저희가 다음 주 토요일 날 in person으로, 예, 이거 걱정하시는 분, 우리 메리 선생님께서 토요일 날 K타운에서 오전에 세미나를 하니까 부동산 capital gain 걱정하시는 분들 세미나 들어보시면 정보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 경우에 capital gain 3만 불, 7만 불, 15만 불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은 이자 소득에 대해서 내야 되는 세금인데 세금에는 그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세금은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income을 받아오죠. 그럼 income tax 내셔야 되죠. 예. 저는 income을 적게 가지고 오는 사람 그리고 income이 굉장히 많은 사람도 많이 받아봤는데 공통적으로 볼 때 세금 내는 건 다 피하고 싶어 하시고요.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도 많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피하고 싶어 하시는 걸 많이 봤어요. 예. 그리고 돈 번 다음에 이제 쓰시잖아요. 예. Sales tax도 내셔야 되죠. 예. Sales tax를 내시기 때문에 그게 이제 큰 거를 사면 많이 내니까 비싼 걸 사면 그걸 안 내려고 타주에 가서 사오시고 이제 sales tax 이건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주마다, 예, city마다 레이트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saving을 합니다. 자, 이제 income을 갖고 왔으니까 income tax 이미 낸 돈이에요. 그 다음에 뭘 막 샀어요. Sales tax 이미 냈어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돈을 그래도 어떻게 저희가 저축도 하고 투자도 한다 그랬는데 투자를 해보니까 거기서 투자를 왜 해요? 그 interest를 받으려고 earning을 받으려고 이 투자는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잖아요. 그냥 갖고 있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했더니 earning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capital gain tax를 내라고 합니다. Rate는 예, 그때그때 다르죠. 얼마가 있느냐, 어느 정도냐, 내 income이 어느 정도 다 다르겠죠. 예. 그리고 다 이렇게 내고 나서 죽고 났더니 예, estate tax 내라 그러죠. 현재는 많은 분들이 estate tax 나한테는 해당이 안 돼, 걱정할 거 없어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영원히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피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income tax는 저희가 사는 곳에 따라서 결정이 되니까 어떻게 피할 수가 없고 sales tax 어떻게 피할 수가 없잖아요. Income tax 뭐 주정부 tax 안 내는데 그럼 이사 가시고 그런 분들이 있긴 있죠. 예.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뭐 제가 죽고 나서 estate tax 내는 것도 제가 어떻게 뭐 조정을 할 수가 없고 투자했을 때 capital gain tax 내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저희가 information을 안다면 좀 조정할 수 있다. 예, 요 말씀을 저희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again, 자, 내돈의 친구와 적을 알자 해서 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아, 너무 힘들어. 그게 아니라 자, 적은 적입니다. 하지만 내가 알고 잘 대처한다면 내 적을 좀 슬기롭게 좀 남들보다 덜 피해보고 저희가 저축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예. 이 capital gain을 이제 내는데 내는 시기를 조금 조절을 할 수 있는데 가지고 있는 상품에 따라서 이 내는 시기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Ordinary income tax 같은 거는 매년 저희가 tax 내야죠. 그리고 내가 어떤 그 이를테면 은행에 이제 저축을 했어요. 그래서 은행 저축에서 CD나 saving에서 이자를 받았습니다. 뭐 많이 받진 않았지만 거기에 대해서 1년 지나고 나면 자, 여기에 대해서 tax 내라고 고지서가 날라오죠. 그래서 그거는 그때 그때 내야 된다 해서 저희가 그냥 tax now로 그냥 categorize 그냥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저축을 하는데 자라나는 동안에 계속해서 이자를 받는데 그 이자에 대해서 그때 그때 그해 그해 내지 않고 기다렸다가 미뤘다가 기다렸다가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 내가 그 돈을 찾아낼 때 조금씩 세금을 내는 방식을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데 그것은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해주는 401(k), 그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IRA, 요런 것들은 나중에 내는 예, tax를 나중에 내는 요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알고 계시면 지금 현재 있는 tax 부분을 조금 절약하시고 그다음에 나중에 hopefully 65세 이후에 내가 은퇴할 때는 income tax를 아주 많이 내는 그런 형편은 아닐 것이다 라는 기대하에 내가 나중에 미뤘다 내겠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방법이고요. Tax advantage는 Roth IRA가 그 젊은 분들이요. 우리 애들도 그렇고 financial language 아니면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혹은 내가 돈을 좀 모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많은 젊은이들은 나이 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Roth IRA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왜냐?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다 여기저기서 Roth IRA 너무 좋다. 아, 저도 공감해요. 네, 맞습니다. Roth IRA 왜냐면 자라날 때 자라나는 돈에 대해서 세금 안 내고 나중에 꺼낼 때도 세금 안 내니까 정말 너무 바람직한 방법 아닌가. 맞아요. 아무나 하셔도 돼요. Income이 어느 정도 이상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무나 하셔도 되는데 Roth IRA하고 굉장히 많이 비교하는 것 중에 하나가 cash value life insurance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샘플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income tax를 saving하지 않아도 되는 분들은 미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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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내거나 아니면 내지 않는 것으로 저축을 한다면 내 돈의 가장 큰 적, 예, 이 세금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적이 있다면 리스크. 리스크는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아, 리스크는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서 이야기하시던 딱 세 가지 고를 수 있는데 고정으로 내 돈이 자라게 할 수 있고요. 1%, 2%, 3% 고정으로 하는 상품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고정으로 이를테면 은행 CD처럼 은행 CD에서 뭐 첫해 4% 주고 그다음부터 1% 줄게 뭐 이렇게 조건이 있는 것처럼 1년짜리, 2년짜리, 3년짜리 그렇게 있겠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고정으로 주는 상품이 보험회사에서 하는 어떤 단기간 연금 상품도 많이 있는데 보험회사에서 보통 단기간으로 한다고 하면 3년, 5년, 7년이에요. 뭐 보통 10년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에서 6% 정도 그때그때 이자율이 발표가 되는데 그것은 3년 동안 혹은 5년 동안 7년 동안 그 돈을 유지하겠다고 약속을 하시면 그 이자를 복리이자로 그냥 개런티로 드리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고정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그 투자, 주식, 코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선택하시는 variable interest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원금 손실의 위험도 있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선호하시는 방법이죠. 문제는 variable이 좋냐, 뭐 고정이 좋냐 이런 것보다도 내 시기, 내가 지금 은퇴를 할 시기고 내 돈을 자라게 할 시기인가 혹은 보호할 시기인가에 따라서 내가 선택이 주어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financial plan을 여러분이 선택하셨을 때는 내가 그 당시에 누구를 만나고 누구한테 설명을 들었는가에 따라서 조금 나한테 맞지 않는 선택을 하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선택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 필드에 오기 전에 20살 넘고 뭐 아니죠. 20살 때 넘죠. 30살 넘고 아기 둘을 낳고 아 나도 더 뭔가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요때쯤 돼서 제가 만난 분이 저한테 설명해 준 것이 있었고 저는 그 설명을 들었을 때 그것이 맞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그냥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 나한테 주어진 게 세 가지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한 가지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처럼 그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택이 저한테 다 있는 거다라는 걸 모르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variable 그리고 fixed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index도 선택할 수 있는데 index는 한국말로 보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어느 정도까지 이자를 받고요. 내려갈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원금 플러스 현재까지 자란 이자에서 더 이상 downside 내려가지 않도록 보장을 하는 그런 이자 받는 방법을 선택 가능하세요. 이것도 제가 조금 숫자로 샘플을 보여드려야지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 모든 것들을 저희가 오리엔테이션 했고 내 삶을 위한 내 돈은 내가 챙긴다 클래스하고 내돈의 친구와 적을 알자 1, 2에서 샘플. 그 다음에는 저희가 뭐 할 거냐면 이제 세금 전략 은퇴 플랜을 할 건데 1월 말이 되면 여러분 W2가 오고 1099를 받는 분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오기 시작해서 저희가 2월부터 4월 15일까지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SEP IRA, 그리고 개인이 하시는 분들은 IRA나 Roth IRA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내가 시작해야 되냐 아니면 예전에 있는 거를 옮기거나 조정하거나 아니면 거기다 더 additional contribution을 해야 하나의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이거 good time, 지금 생각하시기 굉장히 good time이고요. 저희가 그 flow에 맞춰서 준비해 놨으니까 계속해서 들어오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세금을 지금 내는 거, 나중에 내는 거, 안 내는 거 차이가 있다고 했는데 그냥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숫자로 한번 샘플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 계산기가 보이세요? 계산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분이 얼마를 이렇게 저축을 할 거냐면요. 여러분 IRA 얼마 들어가는지 아세요? 예. 한 달에 500불, 600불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500불을 한번 저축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 저희가 젊어서 30년, 40년, 50년 저축했으면 참 좋았겠는데 글쎄요, 한 20년 정도 해볼까요? 500불 20년 모으면 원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원금이 12만, 10, 20년 모았는데, 예, 20년 모았는데 12만 불. 자, 그러면 지금부터 20년 500불씩 모아가지고 은퇴하는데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저희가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어린애가, 우리 지금 딸이 24이 돼요. 근데 작년인가 재작년에 갑자기 와가지고 엄마 내가 유튜브를 봤더니, 아니야 인스타였나? 아, Roth IRA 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가 한 달에 200불씩 하고 있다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딸아 그것은 정말 너무 훌륭한 생각이다라고 제가 set up해 준 게 있거든요. 24살에 했으면 60까지 하시면 하면 한 35년 예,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21만 불이 된대요. 이거는 지금 보면은 annual rate는 0%예요. 이자를 전혀 안 받고 원금만 모은 겁니다. 예. 누가 이렇게 하고 싶어 할지 모르겠지만 인플레이션 rate 생각하면 이거는 굉장히 돈 가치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주위 사람과 잘 의논해가지고 4% 받는 거를 예, 한번 봤어요. 4% 받고 이거를 우리 애니까 뭐 tax를 뭐 그렇게 많이 안 내겠지만 15%만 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4% 받는 거에 Roth를 넣으면 중간에 안 넣겠지만 중간에 넣는 거를 제가 샘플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중간에 계속해서 돈을 자라고 4%씩 계속 받는데 계속 15%씩 tax를 내야 한다면, 이거 tax as earned잖아요. 계속해서 tax를 내야 한다면 40만 4천이 와, tax를 내도요. 아까 똑같이 0%로 했을 때는 액수가 굉장히 작았는데 복리이자 4%만 받아도 tax 내도 40만 4천. 나쁘지 않네요. 예. 그런데 tax를 안 낸다면 45만 8천. 이렇게 숫자상으로 확 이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건 4%잖아요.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 정도 받는 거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4%는 사실 인플레이션 레이트하고 그냥 비슷비슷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돈이 잘 자란다라고는 볼 수 없는 정도니까 이거는 그리고 이자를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tax 전에 내는 거 나중에 내는 거 좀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한 8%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계속해서 내면서 모은다면 15% tax rate이 있는 아이인 경우에 87만 1천이 된대요. 500불을 35년씩 모았을 때 8%씩 계속해서 자라나는 곳에 모으고 있었는데 세금을 낸다면 87만 1천. 자, 그러면 세금 안 낸다면 어느 정도가 될까요? 115만 4,587불. 예. 나중에 우리 애가 이 돈을 쓸 때, 예, 쓸 때 80만 불하고 115만 불은 좀 차이가 나겠고, 그리고 이거는 500불 35년 이 케이스고, 8% 케이스고, 그리고 제가 15%밖에 안 잡았잖아요. 그죠? 이거 한 20% 정도 우리 아이가 돈을 나중에 잘 벌 계획이니까, 뭐 저의 플랜은 그러하지만 우리 아이의 플랜은 어떠한지 모르겠어요. 자, 만약에 20% tax를 낸다. 79만 4천. 돈을 자라게 하면서 이거를 계속해서 내는데 얘가 저축을 하고 있었다면 79만 4천. 하지만 엄마 말을 잘 듣고 돈을 안 내는, 세금을 안 내고 나중에도 안 내는데 하고 있었다면 115만 4천. 예. 이거 세금 레이트이 좀 차이가 나면 날수록 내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것과 세금 내고 남는 것과의 차이는 좀 많이 있겠죠. 예. 그래서 숫자를 계산을 해보시면, 그리고 이거는 진짜 단순하게 사실은 저희가 이제 내돈내산 클래스에서 계속해서 이 계산기를 이제 보면서 이런 경우 저런 경우도 볼 건데, 왜냐면 저희가 이제 30살이 아니니까, 예, 이런 거 저런 거 볼 건데, 지금 이제 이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는 세금을 내고 안 내고 그리고 레이트에 따라서 내가 모았을 때 그 결과는 굉장히 많이 다르다. Income tax, sales tax, estate tax 말고 capital gain만. 네. 그래서 Roth로 하는 경우, 라이프로 하는 경우 이런 것도 저희가 좀 보여드릴 거거든요. 흥미 있는 거 많이 할 거니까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래서 많이 그 차이가 나는 거고, 요거는 그리고 지금 리스크가 8%씩 계속 받는다. 마이너스가 없다 라는 계산. 만약에 여기에서 30년 모았으니까 한 10년에 한 번씩만 왕창 떨어져도 결과는 좀 많이 이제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요 정도는 500 정도 이렇게 넣고 이제 하는 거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할 때 여러 가지 다른 것들 중에 돈 들어가는 데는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 가지 다른 것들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안전하게 그냥 잊어버리고 저축할 수 있는 걸로 제가 recommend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는 35년이잖아요. 실제로 애기들 플랜을 하나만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500불로 35년 모아가지고 115만 만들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 그럼 아주 작은 걸로, 자, 요 플랜이 지금 보이시죠? 요거는요, 얼마 전에 어떤 분하고 샘플로 했던 건데, 이거 좀 잘 보이세요? 네. 2살짜리 남자아이 태어나자마자 아까 우리 25살 우리 애기들부터는 한 달에 500불씩 넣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스물 몇 살 지금 취직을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한 아이들이 500불씩 넣으라면 깜짝 놀래요. <laughs> 200불, 300불 겨우겨우 할 수 있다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근데 200불은 누가 넣을 수 있냐? 엄마가 넣을 수 있다. 근데 스물 몇 살까지 기다리지 않고 애기 태어나자마자 딱 1년 지나니까 한 거죠. 2년 지나니까 2살 때부터 했어. 그래서 지금 1년에 2,400 들어갔으니까 한 달에 200불씩 넣어준 거죠. 제가 엄마들한테 얘기하죠. 한 달에 200불 애기한테 줄 수 있냐? 그랬더니 다들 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그거 가지고 내 거 플랜을 잘 해놓든가 아니면 우리 애가 나중에 쓸 수 있는 걸로 해주던가 뭔가 좀 더 가치 있는 걸로 해야지. 한 달에 200을 애들한테 주면 뭐에 쓰죠? 밥 사 먹고 뭐 옷 사고 그래서 끝나잖아요. 그래서 아예 지금부터 한 달에 200불을 넣고, 자, 이걸 얼마권 넣었냐면요. 딱 20년 넣었어요. 20년 넣고 평생 동안 우리 애기 플랜을 위해서 엄마가 넣어준 게 48,000. 한 달에 200불을 20년 넣는 거는 저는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애기들이 태어나서 한 2살 때부터 한 22살까지는 사실은 부모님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가장 활발하게 일할 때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넣어주는 건 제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이걸 가지고 돈이 이제 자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20년이 지나고 나니까 얘가 82,870불로 자랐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이자율을 근거로 할 것인가? 6.85 정도 이자율을 저희가 가늠했을 때. 자, 그러면 사람들은 6.85가 어디서 나오냐? 아까 제가 8% 얘도 들었고 지금 6.85 한다 그러는데 아니, 어디서 그렇게 나오냐? 여러 가지 근거 자료가 있죠. 지난 20년간 다우존스는 어떻게 받았고 발클레는 어떻게 받았고 몰간스탠리는 어떻게 받았고 여기 보면 6%, 9.36, 10.83. 이거는 지난 20년 동안에 실제로 happen한 넘버지 저희가 그냥 찍어낸 넘버가 아니거든요. S&P 500는 지난 20년간 평균이 7.84, 그 다음에 골드 프라이스는 20년간 평균이 8.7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팩터를 보면은 6.85보다 훨씬 더 평균을 높게 잡아야 하는데 6.85만 깎아서 잡는다고 보면 아주 안전하게 under promise 하게 이렇게 잡는다고 보면 20년이 지난 후에 48,000이 82,000이 될 것이고 이거를 82,000을 그냥 찾아버리면 아니 우리 애기가 22살에 82,000 찾아버리면 그거 갖고 뭐 하겠어요? 별로 이렇게 큰 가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했었냐면 학자금 융자를 받던지 아니면 우리 애가 공부를 그때 시작을 할 거니까 그때 우리 애기가 공부할 수 있는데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목돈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1년에 2,400 넣었었잖아요. 48,000 넣었고요. 그런데 저는 우리 애기가 23살부터 24살까지 24,000, 25살까지 24,000. 그래서 1년에 24,000을 한 4년 정도 뽑아봤습니다. 이 숫자는 많이 넣으면 많이 나오고 길게 넣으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조합을 해야 최상의 조합인가? 이거는 답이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찾아가는. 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 집사님들이 모여가지고 가장 최상의 고양이 사료는 과연 무엇인가 토론이 일어났어요. 예, 그 답이 뭐냐면 수의사, 그러니까 수의사라고나? 예, 동물병원 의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왜냐면 고양이 방에 집사님들 방에 동물병원 의사도 있었거든요. 결론이 뭐였냐면 내가 afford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비싼 걸 사 먹여라 <laughs> 라는 결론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사료를 비싼 걸로 바꿨어요. <laughs> 어떤 플랜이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최상의 어떤 그 formula, 이거 넣고 얼마 빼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 그 사람의 조건에서 최상의 것을 찾아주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이 경우에는 200불을 넣었기 때문에 그리고 20년을 넣었기 때문에 24,000이라는 숫자를 4번 꺼냈을 수 있었고 그래서 평생에 이 어머니가 넣어준 거는 48,000이었는데 아기가 28살 되니까 이미 96,000불을 뺐었어요. 예. 그리고 더 이상은 넣지 않았습니다. 여기다 계속 넣는다면 나중에 결과가 또 달라졌을 때지만 넣지 않았어요. 20년만 넣고 학비 좀 뺐쓰고 그리고 그냥 놔뒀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아까 10,000불도 그냥 놔뒀더니 뭐 4만 불 되고 뭐 6만 불 되고 그냥 놔두고 이 돈이 놔두니까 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좀 계속 자라요. 계속 자라가지고 우리 아기가 65살이 됐을 때 보조 은퇴 수단으로 income이 얼마나 나오나를 한번 봤더니 1년에 32,000. 예. 요 32,000이 Roth IRA, 그다음에 요거가 cash value life insurance의 하나거든요. 이거는 세금을 안 내요. 왜 세금을 안 내냐? 사기가 아니라 편법이 아니냐? 네, 아니고요. 아니에요. 정당하게 세금을 안 내요. 32,000을 저희가 어느 정도 뽑았냐면 우리 애기가 90살 때까지 뽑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48,000밖에 저축하지 않았는데 overall 90세면 지금 2살에 시작했으니까 90년 저축했잖아요. 아, 저 90년 저축하지 않았지. 20년 했죠. 그리고 91만 7천을 받아 쓰고요. 그리고 우리 애기가 120살까지 어느 정도의 생명보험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그런 엄청난 계산이 나왔습니다. 65세에 우리 애기가 32,000, 1년, 한 달에 한 3,000불 조금 안 되는 돈을 받아가지고 뭐 했을 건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 67세부터 나오는 3,000불 남짓의 Social Security를 받기 위해서 저희가 얼마나 오랫동안 일하고 얼마나 많은 tax를 냈는지 아세요? 많이 노력했고 그 남아 40년 일한 것 중에 30년 평균 내가지고 캡 놓고 기껏해야 3,000원. 그리고 그거 놀랍게도 세금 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많이 노력하고 오랫동안 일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거기에다가 만들어 놓은 사람은 3천 얼마, 만들어 놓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ssa.gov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처럼 일하는 것처럼 67살까지 계속해서 일하고 이 정도로 세금 보고를 한다면 너의 기대되는 Social Security income은 이러이러할 것이야 나와 있는데 놀랍게도 그것은 그냥 estimate일 뿐 guarantee number가 아니거든요. 그것도 guarantee number가 아닌데 이게 guarantee number가 아니라고 자꾸 저항하시는 분이 있는데 probability가 그것이 그렇게 될 것이 probable 하다면 이것이 이렇게 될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10년, 20년 history를 봤더니 거의 비슷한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된다? 제가 100% 보장은 못 하겠어요. 하지만 이제까지 이랬었고 앞으로도 이럴 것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그 정도가 합리적일 때 이 정도는 reasonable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Social Security는 여러분 그렇게 써 있으면 그렇게 줄 거라고 믿으시잖아요. 예상인데. 예. 중간에 제가 더 무서운 건 지금부터 아파갖고 한 5년 동안 일을 못한다. 세금 보고 5년 동안 못하잖아요. 그러면 그 액수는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거는 20년밖에 저축 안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애기가 대학을 25살에 나와서 65살까지 40년 일해서 만드는 것보다 엄마가 200불씩 20년 넣어준 게 훨씬 더 가치롭다. 예, 안다면, 네, 이야기해야겠죠. 저도 우리 애기가 2살 때 시작하지는 못했고, 예, 9살, 13살에 시작했어요. 막연하게 우리 아이들이 가끔 물어봅니다. 자기들이 부자 되냐고. 잘 모르겠다고. 자, 너네들 이제 컸으니까 너네들 것도 하고 엄마 것도 하고 그리고 엄마도 돈 있으면 하나 더 하고 이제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죠. 많은 회계사님들과 대화를 해봤는데 어저께 제가 부동산 하시는 분하고 잠깐 대화를 했는데 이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요거 stop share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하시는 분들, loan 하시는 분들은 돈을 굉장히 많이 벌